예, 자녀가 태어나게 되면 부모들은 자녀들에 대한 기대를 아, 갖게 될 것입니다. 아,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 자녀들이 성장하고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갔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겠죠. 예, 하나님도 마찬가지이시죠. 우리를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가지고 계신 뜻이 있으시고 계획이 있으십니다. 아, 우리가 몇 차례에 걸쳐서 어, 그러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사는 삶이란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가장 중요한 뜻은 뭡니까? 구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원, 뭐요? 예, 우리가 구원받은 인생으로 죄에 타락해서 저주받고 멸망받을 인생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뜻은 예, 구원이죠. 구원. 성경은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나도 구원받아야 될 뿐만 아니라 또 아직 구원받지 못한 다른 사람들도 구원받는 것, 그것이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뜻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가 뭐, 뭐, 뭐 꼭 직업적으로 뭐 목사여야만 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뭐 선교사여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누구이든지 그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 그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든지 그가 어디에 살고 있든지 다 가장 중요한 관심은 어디에 있어야 합니까? 예, 구원, 구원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죠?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 하나님께서 저 사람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뜻인데, 내 주변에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 저 사람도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뜻이라고 믿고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다고 이야기했습니까? 예, 성령 충만한 삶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뭐 첫 번째 하나님의 뜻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되 성령 충만하게 될 때 우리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더 예민하게 또 분명하게 깨닫게 되지 않겠습니까? 평소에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는 압니다. 그렇지만 예, 좀 희미하게 알죠. 희미하게 분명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충만해지게 되면 어떻습니까? 그가 하나님의 뜻을 더 분명하게 깨닫게 되죠. 하나님의 뜻을 더 예민하게 발견하게 되지 않습니까? 성령으로 충만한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바로 거기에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평소에는 그냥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았습니다. 평소에는 자신의 생각대로 살아가던 하나님의 자녀들이지만 그가 갑자기 큰 은혜를 받게 됩니다. 그가 성령에 충만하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더 분명해지고 더 선명해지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싶다고 하는 그런 열망에 사로잡혀서 복음을 위해 힘쓰게 되고 영혼 구원을 위해서 더 애쓰는, 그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상관없이 더 영혼에 대해 애틋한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 뭐 하나님의 뜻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이, 이, 내가 어디, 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일까요? 내가 어떤 대학교에 가야 될까요? 내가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될까요? 내가 누구를 만나야 될까요? 뭐 그런 거 다 좋, 좋습니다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성령 충만해지게 되면 아, 자신의 삶 속에서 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더 분명하고 예민하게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은 무엇인가, 그것은 한번 따라해 봅시다. 성숙한 시민의 삶. 예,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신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것이죠. 성숙한 시민으로서 살아가기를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이 땅에서의 사람들과는 좀 많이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이견들도 있죠. 이 땅에서의 삶의 원리하고는 좀 다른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함부로 싸우거나 충돌하거나 이 세상을 무시하면서 대충대충 살아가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서 그 누구보다도 성숙한 시민으로서 살아가기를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렇게 성숙한 시민으로 살 수 있습니까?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살펴보려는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과 분리되어서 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멀리 저 숲에 들어가서 살거나 혹은 저 외딴 섬 같은 데 가서 동떨어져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죠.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백성들도 이 세상 속에서 함께 살아갑니다. 또 이 세상을 위해서 어떤 의미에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땅에서 좋은 시민으로서, 성숙한 시민으로서 살아가기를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신다는 것입니다. 이 사회에서 인정받고 누구보다도 또 존중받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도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말할 때에 뭐 반사회적인 모습, 혹은 뭐 반역적이고 역적적인 그런 삶, 혹은 뭐 폭도들과 같이 뭐 우리는 당신들과 다릅니다 이렇게 하면서 어, 폭도와 같은 삶을 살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고, 오히려 이 땅 가운데서 아주 건전한 시민으로서, 아주 우수하고 아주 성숙한 시민으로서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핵심적인 비결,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 수 있는가? 그 핵심적인 비결을 뭐라고 말합니까? 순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에베소서 오 장에서도 성령 충만한 삶의 모습은 뭔가? 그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핵심적으로 순종하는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우리 한번 성경을 읽어볼까요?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 앞에 나와 있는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예, 이것이 예, 성도들의 삶의 대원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해 봅시다. 피차 복종하라. 예, 서로 복종한다는 거죠. 예, 한쪽에서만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도 복종하고 이 사람도 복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이것이 성도들의 삶의 대원칙입니다. 그러니까 내 고집대로 살고 내 주장하면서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의 전체적인 삶의 큰 원칙, 그 흐르고 있는 삶의 원리는 뭐냐면 복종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고개 뻣뻣이 들고 교만하며 내 주장 펴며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오히려 겸손하게 고개를 숙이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삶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대원칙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구체적으로 좀 적용해 볼까요? 성경이 어떻게 적용하고 있습니까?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 아이고, 목사님, 성경이 너무 고리타분한 거 아닙니까? 그 뭐 옛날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여성들이요, 예, 아내들이요, 남편에게 복종하라고요? 아유, 요즘에 잘 살려면 남편들이 아내에게 순종해야 됩니다. 잘 살려면 세 여자 말을 잘 들어야 된다. 그래서 세 여자. 첫 번째는 누구예요? 엄마, 엄마, 엄마 말을 잘 들어요. 두 번째는 누구예요? 아내 말을 잘. 세 번째는 딸, <laughs> 딸 말을 잘 들어야 돼. 네, 내비게이션에 나오는 여자 말을 잘 들어야 된다 하더라고요. 세 여자 말을 잘 들으면은 어? 잘 살게 된다. 예, 자다가도 떡이 나오는 삶을 살게 된다. 뭐 옳은 말이고 좋은 말이 될 수 있겠죠. 아, 마, 마찬가지로 또 아내들에게, 예, 남편들에게 순종하라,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또 여성만 그런 것이 아니라 또 누구에게 말합니까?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아이고, 요즘에 누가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합니까? 조금만 머리 커도 이제 부모를 무시하고 이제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순종은커녕 자기 고집, 자기 주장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거 옛날 말이죠. 옛날이나 통하죠. 요즘에 무슨 그런 이야기를 합니까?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녀들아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에베소서 육 장 오 절도 읽어볼까요? 에베소서 육 장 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 아, 저기 잘못, 잘못됐네요. 제가, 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오 절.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따라해볼. 종들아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아이고, 무슨, 무슨 말도 되지 않는 얘기를 하십니까? 조금이라도 월급 올라가려면은 노동조합 만들어서 예, 몇 번씩 파업하고 이렇게 해야지 되는 것이지, 뭐 사장님에게 순종하고 예, 우리 고용주들의 말 따라했다가는 우리 월급도 오르지 않고 복지 혜택도 없어요. 아, 요즘에 정신이 그런 것 아닙니까? 예, 위에 세워진 권위를 무시하는 것, 위에 있는 상관들을 들이받는 것, 자신의 잘남, 잘남을 더 잘 드러내려고 하는 것, 연장자나 나이 드신 분이 뭐라고 말하면 아이고 고리타분해 꼰대야, 이렇게 비난하는 것이 이 시대의 정신 아닙니까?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 그리스도인의 삶의 원칙을 뭐라고 말합니까? 따라해 봅시다. 순종하라.
다시 한번요. 복종하라. 예, 이것이 바로 예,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원칙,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의 원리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모를 때, 헷갈릴 때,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때는 여러분 앞에 하나님께서 세워두신 그런 권위자들, 여러분의 부모에게 한번 물어보시면 됩니다. 야, 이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길이 하나님의 뜻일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에 부모님께 한번 여쭤보세요. 혹은 예, 앞에 있는 목사에게 여러분들이 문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앞에 세워두신 예, 선생님에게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런 것이죠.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워두신, 우리 앞에 세워두신 권위자, 그 사람들에게 문의해 보는 것이죠. 그러면 거의 십중팔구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맞을 가능성이 대단히 예, 높습니다. 순종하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세워두신 권위에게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비결이 되는 것이죠. 자, 사도 바울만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사도 베드로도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베드로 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삼 절 우리 한 목소리 읽을까요? 읽습니다. 시작. 인간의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따라해보세요. 총독들에게 하라. 예, 인간의 모든 제도를 어떻게 하라고요? 순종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부모에게 순종하고, 예, 목사님에게 순종하고, 예, 직장의 상관에게 순종하는 거 이해하겠습니다. 그러나 어이구, 뭐 이, 이 세상의 왕들에게도 순종하라고요? 왕은 우리를 탄압하고 압제하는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왕에게도 순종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또 한 구절 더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팔 절 읽습니다. 시작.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예, 여기서 까다롭다라고 하는 말은 성질이 아주 고약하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까다로운 자들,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까다로운 자들. 아이고, 성질이 아주 고약해. 목사님, 저 사람에게도 순종하라고요? 저 주인에게도, 저 사장님에게도 순종하라고요? 아이고, 몰라서 그렇죠. 저분은 얼마나 고약한지 모릅니다. 얼마나 까다로운지 모릅니다. 얼마나 이기적인지 몰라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죠. 그러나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고 말합니까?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어떻게 하라고요? 순종하는 것이죠. 예, 이 시대가 여러분 로마 시대라는 걸 염두에 둬 보십시오. 로마 시대, 로마 시대. 이 시대가 식민지 시대라는 걸 염두에 둬 보십시오. 식민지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이 로마의 식민지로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노예제도가 아직 남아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염두에 둬 보십시오. 노예제도, 그죠? 노예입니다. 노예. 상전이 노예를 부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까다로운 자들, 고약한 자들, 그들에게도 순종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내게 불편과 손해를 끼치는 것 같은 사회 지도자들에게조차 순종하는 자세를 취해야 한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대원칙, 대원칙. 그리스도인의 삶의 대원칙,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의 대원칙, 그것은 순종의 정신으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순종의 원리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까다로운 자들, 이상한 사람들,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들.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우리는 뭐 법치 국가니까요. 제일 중요한 건 법 아니겠습니까? 법. 그죠? 내 마음에 들지 않는 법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이고, 요즘에는 왜 이렇게 세금이, 세금이 많은 거야? 이렇게 너무 많아. 이렇게 하면서 불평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야, 요즘에 자동차 운행을 하는데, 아이고, 이렇게 어린이 보호구역에 가면 거의 멈춰야 돼요. 어? 이렇게 흐름이 삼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어? 거의 멈춰야 돼. 아, 왜 이렇게 느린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예, 교육법이 있는데, 아이고, 왜 이렇게 자주 바뀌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내 마음에 들지 않는 법투성이야. 나는 그런 법에서 자유롭고 싶어. 아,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런 법들에 순종하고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왜, 왜 그렇게 해야 되는가? 왜 우리가 이 세상의 법과 질서에 순종해야 하는가? 그 목적이 무엇인가?
일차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나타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세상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세상의 성숙한 시민으로 살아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불편하다고 해가지고 내 주장대로 내 고집대로 살면 오히려 더 손가락질 당하지 않겠습니까? 내 마음에 불편하다 할지라도 이 세상의 법과 이 세상 우리 앞에 세워진 권위자들에게 잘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는 삶은 성도들에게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목적이 있습니다. 왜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나타내기 위해서 바로 이렇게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외가 있어요. 예외. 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면 그때는 예외가 되지, 예외, 예외의 상황이 되게 된다는 것이죠. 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예, 어떤 예가 있을까요? 초대교회에 백성의 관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잡아서 때리고 가두고 위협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특별한 명령을 하게 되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무 말도 하지 말라. 누가요? 이 세상의 관원들, 이 세상의 지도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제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이 세상의 왕들, 이 세상의 총독들에게 순종하라고 하셨으니까 예, 우리도 그렇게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베드로와 요한이 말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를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지 마라 이렇게 명령하였을 때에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법과 이 세상의 법이 충돌할 때 하나님의 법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세상의 법은 이렇게 그것을 하지 말라고 말할 때에 예외가 발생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최고의 법, 최고의 순종은 바로 우리 하나님의 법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법이 뭐라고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최고의 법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최고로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 우리를 향하신 가장 중요한 뜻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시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영혼들을 구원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이 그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 하는 것은 뭡니까? 복음 전하지 마라, 구원하는 일을 하지 마라, 이렇게 반대하게 될 때 제자들은 우리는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선량한 시민입니다. 우리는 성숙한 시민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법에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왕을 존중할 것입니다. 우리는 총독을 존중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법을 잘 따르는 순종하는 시민으로 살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복음 전하는 일들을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뜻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이 땅에 성숙한 시민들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법을 잘 지켜야 하고 법을 다스리는, 법을 통해 다스리는 사람들을 존중해야 합니다. 정치가 좀 이상하죠. 정치가 이상하다고 해서, 또 정치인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지나치게 정치인들을 비아냥거리거나 조롱하는 자세는 좋은 자세가 아닐 것입니다. 까다로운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이고, 성질이 참 고약하고 거짓말 잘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최선을 다해 그들을 존중하고 또 우리를 다스리는 자들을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막 법을 어기고 이 세상 사람들은 위에 있는 권위를 무시하며 산다 할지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참 그런 모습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면 세상 사람들이 놀라게 될 것이죠. 어떻게 그렇게 할 수, 할 수, 나는 내 마음대로 살고 나는 내 고집대로 사는데 아, 당신은 참 훌륭한 사람이네요. 이렇게 말하게 될 때 우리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순종의 원리이죠. 그리스도인의 삶의 순종의 원리가 흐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을 전할 통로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예수님을 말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다음 주 오월 마지막 주일 우리 전도 초청 주일로 이렇게 모이게 될 텐데, 한 주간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성숙한 그런 삶으로서 주변의 사람들에게 좋은 모범을 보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를 통해서 복음의 기회가 열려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순종을 통해서 여러분의 남편이 구원받게 될 줄로 어떻게 알겠습니까? 여러분의 순종을 통해서 여러분의 부모님이 구원받게 될 줄 어떻게 알겠습니까? 여러분의 순종을 통해서 여러분의 사장님과 여러분의 동료, 직장 동료들이 구원을 받게 될 줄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뜻하시는 구원의 귀한 일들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이런 제목을 가지고 또 한 주간 힘있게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